수원역 푸르지오 더 스마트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을 공급합니다. 수원역 푸르지오 더 스마트의 공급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고등동 272-4 1호으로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15층으로 모두 5개 동이며 특별공급 108세대, 일반공급 177세대로 총 285세대를 공급합니다. 한 세대당 약 1.4대의 비율을 자랑하여 주차 공간은 넉넉한 편입니다. 전용 면적은 69, 79제곱미터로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타입은 총 5개로 A타입 37세대, A1타입 136세대, B타입 67세대, B1타입 41세대, C타입 4세대를 공급합니다. 임대 조건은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이 다르게 나와 있는데 일반 공급의 표준형 임대 조건은 69타입 보증금 1억 8,570만 원에 월 임대료 35만 9천 원, 79타입 보증금 2억 500만 원에 월 임대료 38만 원으로 책정됐고 특별 공급의 표준형 임대 조건은 69타입 보증금 1억 8,280만 원에 월 임대료 25만 8천 원, 79타입은 쉐어형으로 보증금 3,810만 원에 월 임대료 59만 7천 원입니다. 수원역을 중심으로 생활 인프라와 교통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 서울 지하철 1호선과 수인분당선 그리고 KTX 정차역인 수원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영동고속도로와 수원 광명고속도로 등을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교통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업지 반경 1km 내에는 롯데백화점과 롯데몰, 롯데마트 그리고 롯데시네마가 있으며 바로 옆으로는 AK플라자와 CGV가 있어 다양한 인프라가 형성되었습니다. 앞쪽으로는 수원에서 가장 큰 상권인 로데오 거리가 있는데요. 모든 생활 및 문화 상권이 밀집되어 있어 생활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더불어 도보거리에는 팔당공원, 서호공원, 수원화성 등이 있어 풍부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고 단지 앞에는 수원초, 수원여고 등 다수의 초중고로 우수한 교육환경을 자랑합니다. 수원역 푸르지오 더 스마트 아파트의 청약 자격 조건은 만 19세 이상 무주택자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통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거주지역에 제한 없이 청약을 할 수 있고 추첨으로 당첨을 배정받습니다. 특별공급과 일반공급 청약 모두 3월 2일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3월 7일이고 지정계약일은 3월 11일부터 3월 14일까지입니다. 단 특별공급 중 청년 쉐어하우스 청약은 3월 2일이고 당첨자 발표는 3월 3일입니다. 대우건설이 시공사로서 2022년 6월 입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수원역 푸르지오 더 스마트에 대한 정보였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 설명란과 댓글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자세한 정보 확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